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르즈 할리마를 만들 거고요.
따라하지 마.
아, 어디 만들지? 왜 따라해? 형아도 이거 지금 이제 유튜브 찍는 건데.
아, 유튜브 찍지 말라고.
한 이쯤? 이쯤에 만들까? 오케이. 여기 만들어야지. 동탄역 옆에가 비었으니까. 부르즈 할리마. 부르즈 할리마. 응. 저는 이걸로 할게요. 이게 예뻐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됐고요. 그냥 부르즈 할리파는 다음에 하고, 오늘 딴 데 가자. 김시원?
응?
여기 국회의사당에 롤링스카이 해놓으면 다 부시는 거 알지? 나중에. 일단 해볼게, 롤링스카이. 부시기 전에.
엄청 길게 만드는데 할 수 있어?
부시기 전에 열어놓고.
형아, 여기가 처음부터 시작한 데야. 일로 와.
알아.
고, 고.
오케이.
거기, 거기.
아, 아.
아버지야 가도 돼.
김시원 봐봐. 여기서 달리기 하고 앞에 보면 그냥 여기 통과되는 게 아니네. 봐봐, 그냥 이렇게 가죠. 살짝 걸쳐다가. 됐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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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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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 뭐야.
서아 조심해야 돼. 세칸 점프가 있어.
잠깐, 좀 간지러워서.
나 거기 아니야. 이쪽이야. 아, 여기 조심해야 돼. 막은 데 있어. 거기 헤이실이야.
응.
헤이실. 아, 위에 올라가지 마. 헤이실.
아, 파쿠르 하는 데 아니었어? 아, 떨어졌어. <laughs>
아, 여기 헤이실.
여긴? 아, 여기가 두 번째 롤링스카이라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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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가 두 번째 롤링스카이라고? 응? 여기가
응.
엄청 기네, 정말. 저거 봐봐, 엄청 예뻐. 엄청 예뻐, 저기. 와. 헛. 이건 가야 되네? 왔다, 맥도날드. 아, 일이나 해야지. 응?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왜 불이 나? 헛, 헛, 파쿠르, 헛, 그, 냉장고다, 가스레인지다. 먹어야지, 음, 아니, 왜 여기 감옥 있어요? 응? 일단 상가로 가야지, 상가. 아니, 덕땡이 나왔잖아. 어, 에버랜드다. 아, 에버랜드가 아니야. 미나랜드다. 아, 아마존 익스프레스나 타야지.
내 거?
아니, 연결했잖아, 연결.
그래?
어제.
형아, 놀이시간 잘 만든 거 타봐.
여기 티엑스래. 응.
대박 재밌어.
네, 여기는 아마존 익스프레스. 일반 라인. 이거 뭐야?
나도 타러 가야지.
오. 간다. 김시현, 여기, 여기 미나랜드 입구로 와. 집에서? 모르면?
잠깐만. 아, 티 빼주지 마.
그럼 먼저 간다.
잠깐만.
먼저 갈게.
오케이.
해?
아니.
해? 해. 어, 하려고? 응?
아니.
아, 진짜. 빨리 오세요. 아, 거기 아니야.
안 타고. 아, 왜 기차 설치했어?
아, 이거 뭐야. 형아가 안 했어, 시연이가 했겠지. 그 기차 부셔. 거기서 타는 거 아니야. 거기서 타는 거 아니라고. 기차 부시라고. 형아가 부신다?
그리고 여기 이쪽 방향으로 타면 여기 멈춰, 중간에. 레일 없어서 일로와. 여기 아마존 타자. 응, 여기, 여기, 여기서 타야 돼.
아, 먼저 출발하지 마.
알았어, 이거 부시고. 그러면. 빨리 오세요, 부시게. 야, 잡아라. 임시안? 아, 먼저 가지 마. 어, 안녕. 어, 아마존 익스프레스 해저 터널.
오, 해골 타들.
해구 터널 또 있어? 어, 진짜네? 어, 통과한다, 해구 터널을. 해구를.
아, 좋다, 내자.
티익스프레스 타자, 우리.
응?
티익스프레스. 티익스프레스 타자. 응? 티익스프레스 타자고!
비스풀 이렇게.
일로와. 아니, 뭐가 이렇게 대기줄이 길어요. 사람 하나도 없는데. 일로와. 가자. 아니, 너무 길잖아, 대기줄이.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앞에 타, 앞에. 어, 아니, 왜 시연이 위에 떠있어? 보고 걸렸어.
우와! 으?
<laughs>
으? 으?
아, 뭐야, 누가 이렇게 해놨어, 길을.
으?
<laughs> 도착했다. 임시야, 왼쪽으로 내려, 왼쪽. 왼쪽으로 내려, 여기, 여기.
도착했다. 다음 놀이기구 만들어 볼까?
나는,
응. 이제 형아 관람차 만들게.
나는 산타페, 산타페.
아닌가? 산타페를 왜 만들어, 이거. 이제 형아 입구 좀 꾸밀게, 그러면.
오케이.
시연이는 일로 와봐.
나 산타페 만들고.
한 이쯤을 만들어, 여기. 티피에서?
응.
멈춰. 여기, 여기서 만들어. 거기서.
오케이.
형아는 여기 입구 좀 만들어야지. 헛. 됐고. 형아 동물원 만들까?
공부한, 오케이.
시연이 산타, 산타페 놀이기구 만들 거야, 근데? 자동차가 아니라? 응? 놀이기구야?
응. 산타페.
여기 물 흐르니까 좀 메꿔주고. 그 에버랜드에도 뿌빠 가면 여기 그거 있잖아. 그, 그, 아, 몰라, 이따 와. 앵무새, 늑대? 이런 거.
아이. 됐어. 됐고. 앵무새. 됐어.
그만하시오.
응.
시원 씨.